청장님께서 취임하신 이후에 아이들에게 꿈과 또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어, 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 사업을 애초에 기획을 하셨는데요.
주시는 임택 동구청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구청장 임택입니다. 저처럼 동구에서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그런 꿈을 키워주는 역할을 해야겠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친구가 돼주고 때로는 부모가 돼주고 그런 역할을 우리 동구청이 하고, 여기 나와 계신 우리 조선대학교에서 또 김지현 교수님도 와 계십니다만은 교수님들이 또 우리 시립교향악단에서 와주신 우리 주민혁 선생님, 어, 이미 이런 꿈을 실현하신 분들이 여러분과 함께 친구가 돼주고 부모가 돼주겠다는 거고, 거기에 우리 동구청도 그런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이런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함께하는, 어, 나이로는 어른이지만 여러분의 친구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꿈을 잘 이렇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민혁 연주자님은 광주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경희대를 들어간 후 프랑스 국립음악원에서 연주자 과정을 공부하셨습니다. 현재 광주예술고에 전남대학교 등에 출강 중이며 광주시립교향악단 상임수석단원으로.
아이들도 재미있어야 하니까요. 아, 가고 싶어요. 이 프로그램 보고 싶어요. 내년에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